홀스모크팁 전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laughs> 누구시죠?
안녕하십니까. 하이엔드 패션을 빠르게 리뷰하는 핫바입니다.
이거
또 오늘 제가 이제 형 채널 나오는데 오늘 이제 주제가 발렌시아가
네, 봐봐요, 봐봐. 네. 오늘 주제가 발렌시아가요? 어느 나라 브랜드죠?
프랑스 파리 브랜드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여기 서울이라 써져 있구나.
저도 불러서.
예. 이게 서울 에디션으로 나온 거고 원래는 이제 파리라고 써져 있어요.
아, 네. <laughs> 근데 이거 되게 고급지고 무겁다.
이거 얼마일 것 같아요?
왠지 막 많이 사서 줬을 것 같아.
아닙니다. 돈 주고 산, 네, 돈 주고 산 겁니다.
도자기네. 12만 원?
거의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11만 원인가?
얼마죠?
네, 그랬던 걸 기억해요.
이야, 나 이 정도면 백화점물 좀 먹어도 되겠다.
<laughs> 오늘 그래서 제가 이제 발렌시아가 특집으로 요즘 발렌시아가가 굉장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또 이제 패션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티스트 중에 한 명. 그 형이 요새 발렌시아가를 또 엄청 많이 입고 신고 나오더라고요.
형 있죠. 아,
예전에도 핫했지만 지금도 다시 뭔가 뜨거워지고 있는 듯한.
그게 얘 한 명 때문이에요?
얘도 그렇고 저스틴 비버도 그렇고 어쨌든 뭐 그런 걸 봤을 때 요즘 MZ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걸 굉장히 잘 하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유행을 쫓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또 빠질 수 없으니까.
근데 저는 와디 신발장이니까 신발을 좀 보고 싶은데, 우리는 맨날 여기서 막 나이키, 아디다스, 반스, 컨버스 뭐 이런 것만 쭉 보니까 사실 다른 데로 이렇게 볼 필요가 있거든요.
네. 네.
저는 잘 안 봐요. 못 봐. 비싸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근데 사실 요즘 resell되는 신발들 보면은 이게 비싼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 오늘 많은 신발들을 준비를 해왔고 하나하나씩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신발은 부츠입니다.
뭐 이 정도는 뭐 프라다에서도 이런 거 좀 나오고.
무난하죠? 그렇죠. 가장 오래전에 나왔던 모델이기도 하고 와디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프라다에서도 비슷한 이런 솔로 나왔던 부츠도 구두도 있고 디자인만 봤을 때는 좀 우리에게 익숙한 듯한 느낌이고 뒤로 가면 갈수록 와디님이 약간 처음 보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신발의 특이한 점은 뭐예요?
일단은 요 outsole 같아요. outsole이 다른 부츠들보다 굽이 좀 더 넓고 chunky한 매력 100 초반 정도.
네. 얼마?
가격대는 다 비슷합니다. 네.
이제 나올 것들도?
그보다 좀 더 싼 것도 있고 좀 더 비싼 것도 있는데
오, 요게 그냥 가장 순한 맛이에요, 그러면?
네, 순한 맛이고 가장 오래전에 샀고 스타일링하기에 무리 없는. 자, 이제 다음은 이게 제일 와디님 스타일이지 않을까. 아닌가요?
예, 아닙니다. 아식스를 뻥튀기 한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네요.
뭐 우리 예전에 그 발렌시아가 유행했던 신발들 트리플 S나 트랙 슈즈 보면은 비슷하게 이렇게 러너 스니커즈.
네. 이게 뭐라고 이름이? 러너 스니커즈.
예.
이것도 80대.
아, 요거는 가격이 140 정도?
혹시 막 없어서 못 사고 그러지 않죠?
이 컬러는 그래도 그나마 인기가 좀 있었는데 예전 그 트리플 S처럼 품귀 현상이 일어나진 않았다.
네. 아.
약간 dirty washing이 좀 들어가 있고 와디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뭐 아식스 느낌도 나긴 하지만 오늘 보여드린 신발들 중에서는 제가 가장 만족도가 높아요.
좀 무거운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네. 그래도 트리플 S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결코 무겁진 않고 가벼운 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이 신발 보시면 디테일이 재밌지 않나요?
네네네.
이런 커팅된 듯한 느낌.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 또 부츠입니다.
이게 발렌시아가 제품이에요? 아, 여기 써있네요. 발렌시아가라고.
카렌님이 또 신고 나왔었는데 블랙 컬러일 거예요. 이게 크록스 부츠라고 내돈내산.
이거 핫바님 거예요?
네.
얼마 주셨어요?
80만 원인가 그 정도 했는데 사실 지금부터 나오는 신발들은 이뻐서 산 것도 있긴 하지만 사명감이라고 하죠.
아. 난 그런 사명가 없는데?
아니 와디님도 가끔 막 특이한 거 사시잖아요.
<laughs> 아니, 그렇죠, 그렇죠. 뭐 카니에 오지는 뭐 이런 건데 50보 100보다?
이게 오지.
근데 이게 하이프이 그러면 얘 때문에 생겼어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실제로 이제 카니에가 신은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이미 매장에서 품절돼서 구하기도 어렵고,
그럼 이거는 보통 바지 이렇게 안에 넣어서 입는 거죠?
넣어서 입어도 되고 빼서 입어도 되고.
빼서 입으면 여기 까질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거 바닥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도 안 신었어요. <laughs> 솔직히 어려워요. 어떻게 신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네, 저는 이제 발렌시아가 모든 신발들 다 4일.
아, 사이즈는 어떻게 가야 돼요? 정사예요? 근데 크록스랑 정식 콜라보네요?
그래서
Designed in collaboration with 크록스라고 써있어요.
예전에도 한번 크록스랑 콜라보를 했었어요. 발렌시아가랑.
와, 크록스 대단하다. 색상은 여러 가지 화려하게 있어요?
블랙도 있고 여러 가지까지는 아닌데 한 세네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일체형이라 비 오는 날에는 진짜 좋겠다. 사실 옛날에 헌터 부츠 이런 거 인기 많았잖아요. 그런 간지로 좀 신으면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굽도 높아서 키높이 효과도 있고 좋은 점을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지금.
네. 그쵸. 네.
또 킹렌시아가 딱 박혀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장화 아니야 킹렌시아가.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 정도 신는 사람이면 위에 옷을 다 이미 잘 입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 트렌드가 저건가? 이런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혹시 배고프세요?
조금
소보로빵 가져왔는데. <laughs>
공포스럽다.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 근데 미래 같아요.
미래 신발. 저희가 뭐 이지 처음 나왔을 때도 그런 반응이었잖아요.
그치. 이거 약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실물은 진짜 충격적이었고 이미지만 봤을 때는 너무 이쁘다라는 생각이
너무 예쁘다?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은 누구예요?
로제?
그건 정상인데? <laughs> 아, 이건 얼마?
<laughs> 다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140만 원 정도?
꽤 비싸네요. 걸을 때 약간 이렇게 되지 않아요?
<laughs> 킹받네.
바이킹처럼.
이거보다 착화감이 더 킹받는 신발이 나올 거라서.
이것보다? 근데 이거는 저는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가에 저도 생각해볼 여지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컬러는 두 가지예요. 블랙도 있어요. 근데 이제 선발매를 했어요. 발매하자마자 다 솔드 아웃 되고 추가로 2차인가 재입고 됐을 때도 솔드 아웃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옛날에 근데 발렌시아가 트리플S 인기 많을 때 조회수가 엄청 높은 순위에 들어가 있어요.
아, 네.
그냥 리뷰인데 와, 인기가 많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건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매니아층들 사이에서는 바로바로 솔드 아웃 되는.
그 당시에는 진짜 어마어마했었죠. 자, 그럼 다음 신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킹받네 진짜 이거.
<laughs>
야, 이래도 살까? 그냥 아빠 같은 데 사서 올릴걸? 막 이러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근데 이건 진짜 저도 킹 받아요. 정강이가 빨갛게 자국이 남았어요. 이거는 부들부들 하잖아요. 여긴 딱딱해.
이거 진짜 단단하네.
그래서 축구 양말을 신고 신어야지만 좀 보호가 되고, 얇은 양말 신으면은 종아리가 빨갛게 자국이 남더라고요.
그치. 보통 양말 여기까지
그리고 발등이 굉장히 낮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엄청 낮아.
근데 저는 차라리 발등에 맞춘 편이에요. 발등이 불편하느니 여유있게 가자 해서 했는데 진짜 발이 조금 통통하신 분들은 좀 어렵지 않을까. 마지막 신발 보여드릴까요?
또 있어요? 스카이콩콩이라고 하죠. 전문 용어로.
네.
제가 궁금한 거는 진짜 점프력이 생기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럼 왜 이렇게 생긴 거죠?
그냥 키높이 효과이지 않을까요?
그럼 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가? 오늘은 7cm, 내일은 5cm.
모르겠네요. 안 될 거예요, 아마.
지금 보면 아식스에서 영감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메쉬 플레이라든지 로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면 아식스가 사용하는 소재나 그런 느낌들을 그대로 좀 구현을 했는데 이런 특이한 outsole로서 플레이를 하는 거죠. 제가 내년 트렌드를 예언해 볼까요? 발렌시아가 heelless. 내년에 바퀴 달린 거 발렌시아가 나오면 이 영상은 통지가 됩니다.
네.
오픈런 달려가다가 <laughs> 촤, 넌 나만 바라봐. 아, 이거 아니지.
저는 처음에 너무 불편하겠다 했는데 막상 신어보니까 큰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 위험하긴 하더라고요. 언덕길을 내려갈 때 그리고 운전할 때도 조금 그렇고 그래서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신는 것도 방법이야. 진짜 그런 질문 할 것 같았지만 <laughs> 꼭 멱살 잡고 너 하나만 사라.
형은 이 중에서
정가라면 얘인 것 같아요. 아니다, 정가라면 저 크록스로 가겠습니다. 정가가 제일 싸니까.
<laughs> 싸니까.
너무 어려우니까 사실 저같이 옷을 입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디자인이라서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계속 본인만의 위치에서 나름 씬을 구축하면서 명품 브랜드들을 좋아하는 팬들 사이에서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게 굉장히 멋있는 움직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명품 중에 이런 브랜드는 없는 것 같아요. 발렌시아가는 좀 이런 스트리트한 느낌을 본인만의 색깔로 잘 풀지 않나.
루이비통 포스는 소식 좀 들은 거 없어요?
디올이랑 이제 비슷하게 발매를 할 것 같다. 디올 때도 발매가 몇 번 연기가 됐었고 VIP들한테 신발들 주고 그 다음 일반 고객들한테 raffle 돌리고 그런 식으로 진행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랑 좀 비슷하게 할 것 같고 우리나라에 뭐 어떤 모델이 어떤 컬러가 들어온지도 아직 소식은 없어요.
저는 국내에 들어오는 루이비통 포스는 전부 다 리뷰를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하빠TV 여러분 많은 구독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